안녕하세요, 비브로입니다. <laughs> 오늘 전북 마이스터대학 신입생 입학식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 20분 정도 있다가 시작을 하는데, 짠, 대강당에서 이제 신입생 입학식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입학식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설렐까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서로에게 올해 하여튼 잘해보자고 국기가 되겠습니다. 예, 입학 축하한다고 서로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우리 전북 농업 미래의 이제 장인이잖아요. 마이스터라고 하면. 예, 멋집니다. 원대한 꿈을 이곳에서 농수산대학, 저는 늘 지나만 가봤지 처음 들어봤는데 이렇게 훌륭한 공간에서 훌륭하신 교수님들 밑에서 멋지게 마이스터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봉 전봉의 이만영 교수님.
먼저 치열한 입학 전형 과정을 거쳐 선발되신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격려해 주시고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전북특별자치도의회 나인권 위원장님, 그리고 한국농수산대학교 이주명 총장님, 그리고 전북대학교 정남진 교수님을 비롯한 14분의 품목 과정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부터 시작되는 제9기 농업마이스터 대학은 2년 과정으로 짜여져 있으며 14개 품목에 대해 품목별 생산 기술과 경영 혁신 능력을 갖춘 전문 농업 경영인 육성을 목표로 특화되고 고도화된 장기 교육 과정입니다. 따라서 중상급 이상의 영농 기술을 보유한 도내 농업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자격을 갖춘 여러분들이 더욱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우리 대학은 2009년 설립 이래 전국 최고의 최첨단 교육 환경과 강사진을 구축하는 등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생 중심의 철저한 현장 밀착형 교과 운영으로 전국 9개 농업 마이스터 대학 운영평가에서 수차례 최우수 등급을 달성하는 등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교육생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대학은 그동안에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와 첨단 신기술 교육을 통해서 전북 농업을 선도할 농업인재 육성과 실질 농가 소득 향상에 보탬이 되는 교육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제 장래에 우리 도와 우리나라 농업의 미래를 선도할 농업의 거장들이십니다. 큰 자부심과 포부를 가져주시고 열심히 매진하시어 주역으로 거듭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화이팅을 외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박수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전북 농업 마스터대학.
입학식이 다 끝났고 이제 3월 5일에 저희 양봉 첫 수업은 전북대학교에서 수업을 하는데 그때 이제 총 16명이 전북에서 양봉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번에 합격을 하셔가지고 할 것 같아요. 마이스터 대학의 특성상 그런 명장을 키워내는 그런 대학이거든요. 그래서 전라북도에 있으면서 부안에서 그런 2년을 잘 마무리해서 양봉 명장이 될 수 있도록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